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회데이터연구소의 김진양입니다. 오늘은 넘버즈 235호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성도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교회 혹은 목회자에 대해서 어떤 욕구를 느끼고 있는지 이제 이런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는 작년에 한국교회탐구센터, 실천신학대학원 대학교의 21세기 교회연구소, 그리고 저희 목회데이터연구소가 공동으로 주최한 세미나에서 발표됐던 내용이었습니다. 이걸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성도들이 이제 설교에 대해서 바라는 욕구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성도들은 목사님이 설교할 때 어떤 주제의 설교를 원하고 있을까요? 이 부분을 성도들의 의견과 그리고 목사님들이 어떤 설교를 하기를 원하는지 이거 한번 살펴봤습니다. 목회자가 가장 많이 하는 설교 주제가 뭐냐라는 질문을 목회자에 했더니요. 믿음과 순종이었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27%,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 형통한 삶을 한다는 게 17%였습니다. 반면에 교인들이 원하는 설교 주제가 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믿음과 순종 17%, 위로와 평안 16%, 하나님의 축복과 형통한 삶이 16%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가 비슷한 비율로 나타나는 거죠. 그만큼 성도들이 원하는 설교 주제가 굉장히 다양화되어 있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건데요. 특이점은 목회자가 가장 많이 하는 설교 주제가 믿음과 순종이었는데 교인들이 원하는 설교 주제의 비율은 17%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순종은 목회자들이 하는 것만큼 성도들이 그 정도 수준으로까지 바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반면에 위로와 평안이라는 주제는 목회자가 가장 많이 하는 설교 주제로 4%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았었는데 교인들이 원하는 설교 주제로서는 16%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위로와 평안을 가지고 설교하는 것보다는 성도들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원한다는 거죠. 이 데이터에서 저희가 생각해 볼 거는 이런 점입니다. 설교라는 것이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선포하는 말씀을 목회자가 대신 선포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 설교가 꼭 성도들이 원하는 것 중심으로서 움직일 필요성은 없는 겁니다. 성도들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는 것이라서 그것이 성도들의 욕구에 꼭 맞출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그러나 위로와 평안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는 목회자들은 거의 많이 설교하지 않는데 성도들이 상당히 설교를 하기 원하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설교를 작성하실 때 좀 감안해야 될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위로와 평안이라는 주제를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할까? 그거는 현대 사회가 그만큼 살기에 각박하고 경쟁 사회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드러나는 이제 이런 사회다 보니까 이런 사회 속에서 위로를 받고 평안함을 느끼고 싶은 욕구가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앙교육이나 훈련을 받고 싶은 욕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신앙교육 훈련 받고 싶은 생각이 있느냐 물어봤을 때요, 70%가 있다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앙교육 훈련을 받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큰 거죠. 근데 이걸 연령별로 쪼개서 보면 좀 재밌는 현상입니다. 20대와 30대는 각각 56%로 절반이 조금 넘는 사람들만이 교육과 훈련을 받고 싶은 욕구가 있다 이렇게 응답을 했는데, 40대가 넘어가면 전 연령대에서 70% 이상이 교육 훈련 받고 싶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40대에서는 79%가 교육 훈련을 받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40대가 신앙에 대해서 그만큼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신앙을 좀 더 알고 싶다고 하는 이런 탐구적 욕구도 있고, 신앙 교육 훈련을 통해서 현재 자신이 겪고 있는 삶의 어려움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해결 혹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방향성, 이런 부분을 좀 갈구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은 신앙 교육 훈련을 어떤 걸 받고 싶을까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가장 많이 받고 싶다 했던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냐면요, 성경에 대한 체계적 교육이었습니다. 55%가 응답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적인 영성 향상 교육이었습니다. 38% 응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성경에 대한 체계적 교육을 원하고 있었던 거죠. 세 번째로 응답된 거는 학교 일터에서의 기독교적인 삶, 방법을 교육하는 것. 네 번째가 기독교인으로서의 삶의 자세를 교육하는 것, 그리고 기독교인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의식 교육을 받는 것, 이렇게 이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걸 가만히 보면 첫 번째와 두 번째로 응답된 거는 성경에 대해서 알고 싶고 개인의 영성을 이제 키우고 싶다는 거죠. 요게 가장 컸는데 반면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생활 속에서 필요한 것들을 배우고 싶다 하는 거는 요거보다 좀 떨어지는 겁니다. 비율적으로도 상당한 좀 차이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성경과 그리고 개인적인 영성에 초점이 되고 있고, 현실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냐라고 하는 데에 대해서는 관심이 좀 적다는 것으로 알 수 있고요. 이런 부분에서 교회에서 교육훈련을 프로그램을 짜실 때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강조하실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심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심방의 필요성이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61%가 필요하다고 응답을 했고요. 필요 없다라는 응답은 13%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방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이 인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다면 당신은 심방받고 싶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그런 욕구가 있다는 응답이 39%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필요성을 인식하는 비율은 61%인데 받고 싶은 욕구는 39%, 좀 차이가 많이 벌어지죠. 그렇다면 이 차이가 왜 벌어질까 하는 부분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몇 가지 이유가 추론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로 생각될 수 있는 거는 심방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을 좀 꺼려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심방을 받으면 가정에서 심방받는 게 일반적인데요. 자기 가정을 공개하는 것을 꺼려할 수 있습니다. 집안을 청소해야 되고 집안 정리해야 되고 그리고 자기의 살아가는 모습을 목회자에게 보여줘야 된다고 하는 이 가정을 공개하는 문제를 좀 꺼리기 때문에 내가 심방받는 것에 대해서는 좀 꺼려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또 예상될 수 있는 심방을 받고 싶은 욕구가 저하되는 이유는 어떤 거냐면요. 목회자가 오면 성도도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죠. 접대해야 되는 겁니다. 드시는 것도 음식이라든지 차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심방의 필요성은 높게 인식을 하지만 그러나 자신이 심방을 받고 싶은 부분에서는 욕구가 떨어지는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목회자 입장에서는 성도들이 심방받을 필요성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느낄 수 있는 부담감을 줄여주면서 이들이 필요성을 느끼는 만큼 심방을 받고 싶은 생각도 늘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것들도 교회 현장에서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개인 가정사로 상담받고 싶은 욕구가 있느냐라는 질문을 해봤는데요. 46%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에게 자기 자신이 상담받고 싶은 욕구가 이제 크다는 거죠. 바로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상담받고 싶은 사람들에 대한 비중으로서는 목회자가 가장 1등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67%가 출석교회 목회자에게 상담받고 싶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상담 전문가들한테 상담받고 싶은 욕구는 40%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성도들은 목회자에게 설교를 받고 싶은 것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의 문제를 놓고 상담받고 싶은 이런 욕구도 상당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목회자의 역할이 설교자의 역할뿐만 아니라 상담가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해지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에서 목회자들이 또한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목회자의 관심이나 돌봄을 받고 싶은 욕구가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는데요. 있다는 응답이 38%, 보통이 42%, 없음이 19%였습니다. 그러니까 목회자의 관심이나 돌봄 받고 싶은 욕구를 좀 부정적으로 대답하는 사람은 19%밖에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보면 관심 돌봄 받고 싶은 욕구가 좀 적극적으로 있는 비율은 38%, 받으면 좋지라고 생각하는 비율 정도는 한 42% 정도라고 해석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현장에서, 교회에서 목회자로부터 관심과 돌봄을 받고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받고 있다 응답한 비율은 39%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못 받고 있다는 비율 15%, 보통 46%. 그래서 목회자의 관심이나 돌봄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부정적이지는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연령별로 쪼개서 보면 좀 흥미롭습니다. 연령별로 쪼개서 봤을 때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별로 보면요. 40대에서 받고 싶은 욕구가 43%로 전 연령대로 봤을 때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관심이나 돌봄을 받고 있는 걸 느낀다라고 하는 비율에서는 40대가 34%로 전 연령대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갭, 즉 받고 싶은 욕구와 실제 받는다고 느끼는 정도의 갭이 40대에서 가장 크게 나타난다는 점이죠. 이렇게 본다면 심방이라든지 관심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목회 현장에서 특히 40대에 집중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지겠습니다. 그럼 왜 40대가 받고 싶은 욕구가 이렇게 크게 나타났을까요? 그거는 앞에서도 제가 언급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40대가 삶의 경쟁에 가장 치열하게 노출된 세대이고, 그리고 자녀 교육에 가장 많은 신경 쓰는 나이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자녀 교육비라든지 대출의 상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가장 부담감이 많이 느끼는 세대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은퇴를 아까 멀지 않은, 그래서 은퇴를 미리 준비해야 되는 이런 연령대도 40대의 연령인 겁니다. 그러므로 40대에 가장 목회자의 관심과 돌봄을 받고 싶은 욕구가 높게 나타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은 어떤 상황에서 목회자의 관심과 돌봄을 받는다고 느끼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어떤 거냐면 기도 부탁, 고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었습니다. 48%였고요. 그리고 45%는 나의 상황과 신상에 관심을 가져주는 거다라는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목회자가 성도 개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진정성을 보여줄 때 성도들은 목회자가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반면에 인사를 해도 사무적 형식적으로 한다. 그리고 나와 가족 신상의 변화가 있어도 관심이 없다. 이런 상황에서는 목회자의 관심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관심 받는다고 하는 이유나 관심 못 받는다고 느끼는 이유에서 보면 인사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현장에서 성도들과 인사할 때 형식적으로 건성건성 인사하는 게 아니라 눈을 마주치면서 진정성을 가지고 인사를 한다면 다른 특별한 어떤 돌봄이 없다 하더라도 성도들은 아, 목사님이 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라는 마음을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도들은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설교 주제라든지 심방이라든지 관심과 돌봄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성도들은 교회에 와서 위로와 평안을 받고 싶은 생각, 목회자로부터 돌봄을 받음으로 자신의 마음이 위로받고 싶은 생각, 이런 욕구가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목회자들은 성도들이 어떤 점을 필요로 하는지, 어떤 욕구를 느끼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파악해서 대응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선 목회자가 성도들과 끊임없이 소통을 하면서 그들이 현재 느끼는 고민과 생활의 어려움이 무엇인지를 파악하시고 그 부분에 대한 대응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40대가 특히 이러한 상황 속에서 목회자의 관심을 가장 필요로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40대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들이 교회에 나와서 마음의 평안을 받고 위로를 받고 그리고 다시 세상에 나가서 건강하게 힘차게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교회에서 충전받을 수 있게끔 하는 역할들이 목회자에게 요구된다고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넘버즈 235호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